지난 팔월 일일 나이지리아 주요 지역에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열흘간 반정부 시위가 지속됐습니다. 이는 현 정부가 추진 중인 경제개혁 정책에 대한 반대로 촉발된 것으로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지역에 유사한 시위가 확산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나이지리아 요베, 아부자, 라고스 등에서 시작된 이번 시위는 팔월 십일 종료됐으나 시위대는 오는 시월 추가 시위를 예고하는 등 정부와 지속적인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나이지리아 전역에서 발생한 이번 대규모 시위는 이전과 달리 시위 지도자가 없으며 Z세대가 시위대의 다수를 차지하고 소셜미디어 활동을 통해 확산된 것이 특징인데요. 십 일 동안의 시위에서 약 스물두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이천백십일 명의 시위 참여자가 체포됐으며 천사백삼 명이 교도소에 구금됐습니다. 북부 지역의 일부 주에서는 이십사 시간 동안 통행금지령이 시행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나이지리아 시위의 주요 원인으로는 티누부 대통령의 경제개혁 정책 이후 심화된 고물가 문제, 나이라 가치 폭락, 최근 케냐에서의 시위 확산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티누부 대통령은 재정난을 이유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지급해온 연료보조금 지급을 중단해 연료 가격이 급등했고 달러 페그제를 폐지하면서 나이지리아 통화인 나이라의 가치가 하락해 물가 상승이 극심해졌는데요. 이로 인해 이십팔 년 만에 인플레이션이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 생활고 문제가 심화됐으며 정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현금 이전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세계은행의 지원금 제공 승인도 받았으나 갈등을 완화하지는 못했습니다. 이처럼 경제 상황에 대한 불만이 고조되던 가운데 최근 케냐에서 발생한 시위에 영향을 받은 나이지리아 청년들이 SNS에 나쁜 통치 종식, 샵 EndBadGovernance라는 해시태그로 시위를 조직한 것입니다. 한편 현 정부가 추진 중인 경제정책은 외부에서 투자 환경 개선을 위한 긍정적 시도로 평가되기도 하나 단기적으로 물가 상승률 급증 등을 야기하면서 향후 관련 정책이 일관성 있게 지속될 수 있을지 여부는 불확실한 것으로 보입니다.